네, 안녕하세요. 미니 졸랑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오레오 토핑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은요, 채색해놓은 검정색 천사점토, 이건 흰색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합니다. 일단요, 이거를요, 한 오레오를 네 개 정도 만들 거니까, 아니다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로 변경할게요. 한 이 정도만 뜯으셔가지고, 동그랗게, 동그랗게 해주시고, 이렇게 길게, 이렇게 해주시고, 좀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나오죠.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. 이거를 좀만 더 동그랗게 다듬어 주시고, 그다음에 다른 것도, 다른 것도 똑같이 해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, 그리고 크기 확인도 해주셔야 돼요. 네, 크기가 다 맞다 싶으면은 됐고, 그 다음에 천자점토, 천자점토란다. 저기 천사점토, 천사점토를 이용해서 이용해서 이렇게 좀 눌러주시고, 이 오레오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리고 위에 이렇게 올려주시고, 좀 이상하죠? 네, 이렇게 하나 완성했고요. 다음 두 번째, 두 번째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로 해주시고, 네, 크기가 잡히게 해주셨으면은 천점으로 붙여주시면 되고, 그래서 크기 비교 진짜 잘 해주셔야 됩니다. 한 개는 꽂고 완전 그러면 완전 끝나죠. 이렇게 크기 비교까지 하고 다 올려주셨으면은 이걸 올려주시는데 모양은 각자 좀 다르게 할 거예요. 이렇게 얘는 이렇게 할 거예요. 예쁘죠? 이렇게 해가지고 오레오 토핑 이렇게 두 개를 다 만들었습니다. 지금까지 오레오 토핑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